유튜브 추천 엔진은 구글이 만든 가장 성공적인 혁신 중 하나입니다. 전체 시청 시간의 칠십 퍼센트가 유튜브 자체 추천 엔진에 의해 결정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YouTube에서 SEO, 검색 엔진 최적화를 달성하는 방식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오늘날 YouTube의 검색 엔진 최적화에서는 메타데이터가 구글 검색 결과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YouTube는 자동 자막을 만들었고 비디오 분석 능력은 지난 몇 년 동안 극적으로 향상되었지만 YouTube가 자신의 비디오를 추천하도록 하고 싶다면 이러한 점에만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추천 알고리즘에 대한 여러 논문은 메타데이터가 중요한 정보원임을 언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추천 엔진을 올바르게 작동시키고자 한다면 업로드할 영상에 정확한 데이터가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동영상 제목에 타겟 키워드를 포함시키면서 시청자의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지 확인하세요. YouTube는 검색 결과보다 추천에 더 많이 의존하기 때문에 주목을 끄는 제목은 기존 검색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전체 설명에 포함된 유용한 정보가 많을수록 유튜브 추천 엔진이 더 많은 데이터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비디오에서 다루는 주요 사항과 해결할 주요 질문을 포함시키세요. 또한 업로드한 다른 비디오와 관련된 설명을 사용하여 해당 비디오에 대한 추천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기본 키워드와 유사 콘텐츠, 동영상에 나오는 관련 주제 및 동영상에서 언급한 다른 유튜브 채널을 포함시키세요. 재생 목록에 서로 관련된 동영상을 포함시키고 종료 화면에 재생 목록을 넣으세요. 잘 구성된 재생 목록은 시청자를 더 오랫동안 유지시켜줍니다. 눈길을 끄는 썸네일을 사용하세요. 좋은 썸네일에는 주제를 잘 반영한 텍스트와 눈길을 사로잡는 이미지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YouTube의 자동화된 자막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가능하다면 직접 작성한 자막을 제공하세요. 파일 이름에 키워드를 사용하세요. 이것은 영향을 그다지 미치지 않을 수도 있지만 해서 나쁠 것은 없습니다. 동영상 자체의 데이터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추천 엔진이 의미 있는 콘텐츠로 분석할 가능성이 높아지도록 내용을 잘 정리하세요. YouTube는 자동 스크립트를 생성하므로 동영상 내에서 키워드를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키워드 관련 주제의 동영상 또는 이미지를 동영상에 포함시키면 향후 동영상 관련성 점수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유튜브 추천 엔진의 기능에 대해 알아보기로 합니다. 유튜브에서는 추천 엔진의 기본 구성 요소란 한 동영상을 유사한 동영상에 매핑하는 기능이라고 설명합니다. 유사 동영상은 초기 동영상을 본 후 사용자가 볼 가능성이 높은 동영상으로 정의됩니다. 매핑에는 공동 방문이라는 기술이 사용됩니다. 공동 방문이란 간단히 말하면 주어진 기간 내에 두 개의 동영상이 모두 시청된 횟수입니다. 이 작업을 수행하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일 번. 초기 동영상을 만든 후 짧은 시간 내에 관련 동영상을 만듭니다. 이 번. 인기 있는 다른 동영상으로 트래픽을 보낸 플랫폼에 동영상을 게시합니다. 삼 번. 키워드 타겟팅을 합니다. 특정 유튜브 사용자를 대상으로 하는 동영상을 만들어 시청자가 다른 동영상을 보도록 유도하십시오. 유튜브의 추천 엔진은 단순히 관련성이 높은 동영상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추천은 각 사용자별로 개인화되어 있습니다. 사용자가 시청한 동영상, 시청시간 등의 요인으로 점수가 부여된 동영상이 선택됩니다. 유튜브는 추천 요인을 확대하여 적은 추천 반복 횟수로 높은 관련성 점수를 가진 동영상을 포함하도록 했습니다. 유튜브 추천 엔진은 사용자가 플랫폼에 참여하는 방식의 핵심입니다. 유튜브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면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동영상 사이트에서 실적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